은퇴 이후에도 일하지 않고 매달 배당금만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꿈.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은 상상해본 노후의 모습이다. 주식으로 매달 배당이 들어오고 연금처럼 안정적으로 현금이 흘러 들어오는 삶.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오늘은 배당소득으로 노후를 버틴다는 환상에 대해 실제 은퇴자들의 사례를 통해 냉정하게 계산해 보려 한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육십삼 세 김모 씨는 삼십 년 직장 생활을 마치고 퇴직금 이억 오천만 원을 받았다. 그는 퇴직 전부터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배당주 투자로 노후 준비하기라는 정보를 접했다. 매달 이백만 원 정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면 연금에 더해 여유로운 삶이 가능할 거라 생각했다. 그래서 이억 원을 고배당주 이티에프와 개별 종목에 투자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자 현실은 예상과 달랐다. 배당금은 세후 월평균 육십만 원 수준이었고 주가 하락으로 원금은 십오 퍼센트가량 줄었다. 김 씨는 말했다. 은행 이자보다 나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국 원금 걱정과 생활비 압박이 동시에 왔습니다. 배당금으로 노후를 버티려면 도대체 얼마가 필요할까? 계산은 간단하다. 월 이백만 원씩 생활비를 충당하려면 연간 이천사백만 원의 배당이 필요하다. 세후 기준으로 약 삼 퍼센트의 배당률을 가정하면 원금은 약 팔억 원이 되어야 한다. 하지만 세율과 물가, 주가 변동을 고려하면 사실상 십억 원은 있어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가능하다. 대부분의 은퇴자에게 이 금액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더 큰 문제는 배당의 불확실성이다. 배당주는 기업 실적에 따라 변동되며 경기 침체기에는 배당이 줄거나 중단될 수 있다. 이천이십삼 년 배당주 투자로 유명했던 한 시니어 투자자는 이렇게 말했다. 주가가 떨어져도 배당만 받으면 된다고 스스로 위로했지만 막상 배당금이 줄어드니 공포가 오더군요. 은퇴자는 멘탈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은퇴자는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지만 배당 소득은 고정 수입이 아니라 변동 수입이다. 안정적인 생활비를 맞추기 위해 매달 금액이 일정해야 하지만 배당은 분기별로 나오거나 종목별 지급 시기가 달라 자금 계획이 흔들린다. 배당주 투자의 심리적 부담도 크다. 은퇴자들은 시간이 많아 주가를 자주 확인하게 된다. 가격이 오르면 기분이 좋아지고 떨어지면 불안이 커진다. 결국 배당보다 시세에 더 흔들리며 장기 보유의 원칙을 지키기 어렵다. 한 육십칠 세 은퇴자는 이렇게 회상했다. 배당을 받으려던 게 아니라 결국 주가를 보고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게 노후를 망쳤습니다. 또 다른 착각은 배당주 안전하다는 믿음이다. 하지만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 항상 건강한 기업은 아니다. 배당률이 높은 이유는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인 경우가 많다. 배당을 유지하기 위해 무리한 부채를 내거나 일시적으로 주주를 유인하기 위한 전략일 수도 있다. 특히 고배당 이티에프 역시 분산이 되어 있다고 하지만 특정 산업에 집중되어 있으면 경기 불황 때 배당과 자본 손실이 동시에 발생한다.
배당 소득의 현실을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가 있다. 오십구 세 이모 씨는 퇴직 후 삼억 원을 들여 미국 배당주 이티에프에 투자했다. 원화로 환전해 매달 배당을 받는 구조였다. 그러나 환율 변동과 세금, 해외 거래 수수료까지 고려하니 실제 손에 쥐는 금액은 월 칠십만 원 수준이었다. 게다가 달러 강세가 꺾이자 원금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다. 그는 말했다. 배당 소득이 아니라 매달 원금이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어요. 결국 배당 소득은 보조수단일 뿐 노후의 주 소득원이 될 수 없다. 연금이든 근로소득이든 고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이 반드시 필요하다. 배당은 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 흔들릴 수 있는 유동적 수입이다. 전문가들은 은퇴자의 자산 배분에서 배당주 비중을 이천삼십 퍼센트 정도로 제한하고 나머지는 현금성 자산이나 안정적인 채권, 공적연금, 그리고 부분적 근로소득으로 구성할 것을 권한다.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배당 투자는 은퇴자에게 양날의 검이다. 수익이 발생할 때는 자신감이 올라가지만 배당이 줄거나 주가가 하락할 때는 무력감과 불안이 동시에 찾아온다. 특히 나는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온다는 자기 암시가 깨지는 순간 정체성과 자존감이 흔들리기 쉽다. 배당이 멈춘다고 해서 삶이 무너질 이유는 없지만 그것에 모든 희망을 걸어버리면 감정적으로 붕괴될 위험이 있다. 또한 배당 소득은 세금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 이천만 원 초과에 넘어가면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세율이 적용될 수 있다. 즉 연간 삼천만 원의 배당을 받아도 실제 손에 쥐는 금액은 절반 수준이 될 수 있다. 여기에 건강보험료 산정 시 배당소득이 반영되면 보험료 부담까지 함께 늘어난다. 결국 배당으로 연금처럼 살겠다는 생각은 현실적으로 구조적인 한계를 가진 셈이다. 이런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많은 은퇴자들이 배당주만 잘 고르면 안정적인 노후가 가능하다고 믿는다. 하지만 진짜 안정은 배당금의 크기가 아니라 현금 흐름의 다양성에서 나온다. 월세, 연금, 아르바이트, 소규모 사업 등 여러 흐름이 합쳐져야 비로소 한 사람의 노후가 버텨진다. 한 칠십 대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다. 배당이 아니라 내가 직접 움직이는 수입이 있어야 안심이 돼요. 그게 작아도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게 진짜 안정입니다. 결국 배당 소득의 핵심은 자유가 아니라 의존의 문제다. 누군가는 주식시장의 움직임에, 누군가는 환율에, 또 누군가는 기업의 결정에 삶이 달려있다. 그것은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삶이다. 노후의 안정은 통제 가능한 시스템에서 온다. 내 노동, 내 계획, 내 선택으로 만들어낸 수입이야말로 가장 단단한 기반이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이것이다. 나는 지금 시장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의지하는가? 배당소득은 노후 자금의 한 축이 될 수 있지만 그 위에 인생 전체를 올려놓는 순간 그것은 환상이 된다. 결론적으로 배당소득은 노후의 보조 엔진일 뿐 메인 엔진이 아니다.
은퇴 후 삶을 지탱하는 것은 숫자가 아니라 균형이다. 불확실한 시장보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삶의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진짜 은퇴 준비다. 돈이 만들어주는 평안보다 스스로 만들어가는 의미가 오래 간다. 배당으로 버티는 노후는 잠시의 꿈일 수 있지만 스스로 일어서는 삶은 평생의 힘이 된다. 많은 사람들이 퇴직을 앞두고 배당소득이라는 단어에 마음을 빼앗긴다. 마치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마법 같은 시스템처럼 들리기 때문이다. 하지만 은퇴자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들어오는 돈의 종류가 아니라 그 돈이 얼마나 지속 가능하느냐다. 안정성, 예측 가능성, 그리고 변동에 대한 내성, 이 세 가지를 갖추지 못한 수입원은 결국 불안의 또 다른 이름일 뿐이다. 실제로 상담 현장에서 만나는 은퇴자들은 하나같이 배당만으로는 안심이 되지 않는다고 말한다. 배당 소득은 분명 매력적이지만 매달 일정하지 않다는 점에서 은퇴자의 심리를 끊임없이 흔들기 때문이다. 은퇴 초기에는 여유 자금이 있고 시장이 좋을 때는 배당금이 충분히 들어오니 문제가 없어 보인다. 그러나 십이 년이 지나고 경기 사이클이 바뀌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배당률이 낮아지고 주가가 하락하면서 원금 손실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배당금이 아니라 잔고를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진다. 이걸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머리를 맴돌고 결국 배당금을 다시 원금으로 돌려놓는 악순환이 시작된다. 이 시점에서 은퇴자는 배당이 연금이 아니라 불안정한 투자 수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문제는 이 깨달음이 너무 늦게 온다는 것이다. 사람은 기대가 크면 현실의 충격도 그만큼 커진다. 배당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겠다는 기대가 무너질 때 그것은 단순한 손실이 아니라 심리적 붕괴로 이어진다. 그동안 일에서 느끼던 자기 효용감이 사라진 자리에 배당이라는 가짜 안정을 쌓아 올렸기 때문이다. 숫자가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은 결국 또 다른 의존의 형태다. 실제로 한 은퇴자는 이렇게 고백했다. 일을 그만두고 돈이 일을 해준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돈이 나를 지치게 하더군요. 하루 종일 시세를 보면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결국 다시 일을 시작했다. 카페 아르바이트로 월 팔십만 원을 번다. 배당으로는 얻지 못했던 마음의 평화를 그 돈에서 얻었다. 이유는 단순했다. 이건 내가 만든 돈이잖아요. 주식은 남이 정한 돈이고요. 은퇴 이후의 돈은 단순히 생활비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다. 내가 여전히 세상에 의미 있는 존재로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 그것이야말로 진짜 노후의 자산이다. 배당으로만 살아가겠다는 목표는 언뜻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보이지만 심리적으로는 자신을 시장에 맡겨버리는 행위일 수도 있다. 또 다른 은퇴자 부부의 사례도 있다. 남편은 배당주 투자로 아내는 공방에서 손수 만든 제품을 팔아 월 오십만 원의 부수입을 얻는다. 금액만 보면 남편이 우위지만 생활 만족도는 아내가 훨씬 높다. 이유를 물으니 이렇게 말했다. 저는 돈보다 시간의 주인이 된 느낌이에요. 배당은 숫자로 쌓이지만 공방은 하루가 기억으로 쌓여요.
배당 소득의 함정은 바로 여기에 있다. 돈은 쌓이지만 시간이 비어간다. 시간 속에서 의미를 잃으면 아무리 많은 배당금도 마음을 채워주지 못한다. 배당 소득이 노후를 위한 전략 중 하나가 되는 것은 좋다. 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 배당금은 시장이 주는 보너스이지 인생의 급여가 아니다. 은퇴 후 진정한 급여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삶의 리듬과 일상의 가치에서 온다. 배당금이 줄어들면 불안해지고 시장이 흔들리면 내 마음도 흔들린다면 그것은 이미 자유가 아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시작한 배당 투자가 오히려 정신적 속박이 되는 것이다. 배당으로 노후를 유지한다는 환상은 숫자의 착시에서 비롯된다. 삼 퍼센트의 배당률이라 해도 물가상승률 삼 퍼센트를 고려하면 실질 수익은 영 퍼센트에 가깝다. 여기에 세금과 건강보험료가 더해지면 오히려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 그리고 배당주는 대체로 경기 민감주가 많아 경기 침체기에는 배당을 줄이거나 중단할 가능성이 크다. 즉 내가 돈이 가장 필요할 때 배당은 멈출 수도 있다. 그것이 시장의 냉정한 현실이다. 반면 연금은 시장이 아닌 제도에 의존한다. 그리고 근로소득은 내 몸과 마음의 움직임에 의존한다. 배당은 그 어느 것도 아니다. 시장의 흐름에 올라타 있기에 통제할 수 없는 변수의 바다 위에 떠 있는 셈이다. 그래서 은퇴 후의 재정 전략은 통제 가능한 수입원을 중심으로 짜야 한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일부 근로소득, 그리고 최소한의 배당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어떤 하나만으로는 균형을 잡을 수 없다. 심리학적으로도 은퇴 후 삶의 안정감은 예측 가능한 리듬에서 온다고 한다. 매달 들어오는 일정한 금액, 반복되는 일상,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불확실성의 수준. 이 세 가지가 유지될 때 사람은 편안함을 느낀다. 배당 소득은 그중 어느 하나도 확실히 제공하지 않는다. 그래서 배당에만 의존하는 은퇴자는 하루하루 숫자에 휘둘리며 살아간다. 불안이 쌓이면 소비를 줄이고 소비를 줄이면 삶의 활력이 떨어진다. 그렇게 노후의 시간은 돈을 아끼느라 소모되고 만다. 결국 배당으로 노후를 버틴다는 것은 시장에 내 노후를 맡긴다는 뜻이다. 시장이 좋으면 잠시 웃을 수 있지만 그 웃음 뒤에는 언제나 불안이 깃들어 있다. 진짜 안정은 외부에서 오지 않는다. 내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감각, 내가 나의 경제를 설계하고 있다는 확신, 그것이 진짜 안심의 근원이다. 배당으로 버티는 노후는 계산표 위에서는 가능해 보이지만 삶의 무게 속에서는 오래 버티지 못한다. 돈은 흐름이고 삶은 감정이다. 돈이 만들어주는 평화는 언제나 조건부지만 내가 만들어내는 의미는 언제나 지속적이다. 그래서 노후의 핵심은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한다. 얼마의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얼마나 안정된 나의 리듬을 만들 수 있을까? 로 말이다. 배당은 숫자에 불과하지만 삶은 경험의 연속이다. 숫자는 줄어들 수 있지만 경험은 쌓여간다. 그 차이를 이해한 순간 우리는 돈에 흔들리지 않는 노후를 맞이할 수 있다.
결국 노후를 버티게 하는 힘은 배당금이 아니라 나 자신이다. 내가 여전히 배우고 일하고 나누며 살아간다면 그 자체가 배당이다. 세상이 주는 배당이 아니라 내가 삶으로부터 받는 배당. 그것이야말로 진짜 의미 있는 수익이다. 그러니 숫자보다 마음의 현금 흐름을 설계하자. 배당으로 버티는 삶이 아니라 의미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 모두가 찾아야 할 노후의 정답이다.